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유정 전문가입니다. 최근 제주반도체 주가가 갭상승으로 출발했다가 장 막판엔 음봉으로 마감하는 흐름 연달아서 나오고 있죠. 차트만 보시면 많이 답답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오히려 향후 큰 상승을 준비하는 밑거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하게 시초가를 끌어올린 뒤에 윗부분에서 매물을 소화하면서 힘을 모으는 이런 전형적인 패턴이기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새로 나온 저전력 메모리 관련 이슈들과 함께 최근 삼 거래일 동안 나타난 제주반도체의 차트 흐름 조금 더 차분하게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이 채널은요, 반도체 업황과 제주반도체 이슈를 가장 빠르게 정리해서 전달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뉴스 기사와 리포트, 공시까지 매일 쏟아지는 자료 중에서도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꼭 보셔야 할 것만 골라서 압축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최근 반도체 시장의 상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구글에서 새로운 인공지능용 이 티피유를 발표하면서요, 엔비디아와의 경쟁 구도가 심화됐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삼성전자가 과거 구글 칩 생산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 수혜 기업으로 예상하고 있죠. 결국 에이아이 칩 패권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그 뒤에서 칩을 실제로 만들어주는 이 파운드리와 메모리 업체들의 중요성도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쟁 구도 속에서 에이아이용 메모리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데요. 에이치비엠과 서버용 디램 가격이 다시 강하게 오를 거란 전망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대형 메모리 업체들이 당연히 일 차 수혜를 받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 다음에 따라올 스토리를 보셔야 하는데요. 에이아이 서버가 늘어날수록 전기요금과 발열, 탄소 배출과 같은 이 현실적인 부담이 점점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 핵심 키워드는 바로 전력 효율과 저전력 메모리입니다. 단순히 고성능 메모리를 많이 만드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얼마나 적은 전력으로 많은 효율을 뽑아내느냐, 이게 승부처가 되는 구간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럼 저전력 메모리가 왜 중요해지는지 조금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디알 파이브는요, 고성능 피씨나 서버에 들어가는 일반 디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속도는 아주 빠르지만 대신 전기를 꽤 많이 먹어요. 반면 엘피디디알은 이름 그대로 low power 디디알, 즉 전기를 훨씬 덜 쓰는 메모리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주로 스마트폰과 태블릿, IoT 기기처럼 배터리가 중요한 제품에 많이 쓰였죠. 결국 같은 성능을 유지하면서 전력 소모를 줄이고 싶은 쪽에서는 자연스럽게 이 엘피디디알 계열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쉽게 비유를 해보면요. 디디알 파이브는 힘이 좋고 큰 에스유브이고요. 엘피디디알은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승용차 같은 느낌입니다. 예전에는 서버 쪽에서 기름이 많이 먹어도 되니까 힘만 세면 된다 이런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서버도 전기요금이 너무 부담되다 보니까 연비까지 봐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데이터 센터 한두 개 수준이 아니라 전 세계에 수십, 수백 개가 돌아가다 보니까 전력 효율을 조금만 개선해도 비용 절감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메모리 시장의 인식 변화로요, 시장조사 자료들을 보시면 이 엘피디디알 시장이 이천삼십 년대 초까지 연평균 육 퍼센트 이상 성장하면서 수십억 달러 규모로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결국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성능은 유지하되 전기는 덜 먹는 메모리로 갈아타자. 이게 글로벌 빅테크들의 공통된 숙제인 셈인데요. 즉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저전력 메모리 쪽으로 무게중심이 조금씩 하지만 꾸준하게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인 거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요, 제주반도체가 이 온디바이스 AI 선두 기업인 퀄컴과 미디어텍의 파이브지 IoT 칩셋에 들어가는 저전력 메모리 인증을 국내에서 단독으로 받은 회사란 점인데요. 온디바이스 AI, 즉 기기 안에서 돌아가는 에이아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배터리를 오래 버티게 해줄 저전력 메모리 수요가 함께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입구에서 이미 자리를 잡아놓은 회사가 바로 제주반도체인 겁니다. 이런 구조 때문이다 보니까 시장에서도 제주반도체를 이 저전력 메모리 설계에 특화된 글로벌 틈새 강자로 보는 시각이 점점 늘고 있어요. 단순한 단기 테마주가 아니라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진 기업으로 재평가받을 여지가 있다는 얘기죠. 정리하자면 에이아이 칩 시장의 키워드가 이 고성능에서 저전력으로 옮겨가는 순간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는 제주반도체로 옮겨집니다. 이미 이런 기대감이 시장에 조금씩 반영이 되면서 엘피디디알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제주반도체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도 여러 번 나타났는데요. 조정 구간에서 거래가 붙으면서 위쪽 매물을 소화하는 지금의 차트 흐름 역시 이런 스토리를 미리 먼저 반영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가 기다려야 할 핵심 포인트가 명확해졌죠. 첫 번째로 메모리 반도체의 트렌드 변화, 그리고 저전력 메모리 시장의 확대, 마지막으로 제주반도체의 대형 수주 공시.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맞물린다면 제주반도체의 주가는 반도체 섹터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단기 변동성은 계속해서 나오겠지만 큰 방향성만큼은 차근차근 그쪽으로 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새로 나오는 이슈들 영상으로 정리해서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하셔서 놓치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